김포뉴타운 첫 번째 분양단지인 김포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가 선착순 동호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주택 매매가는 13주 연속, 전세가는 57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1년 넘게 상승하고 있는 건데 서울 전세값이 상승할수록 주변 지역의 주거 수요가 늘어나곤 합니다. 동시에 기준금리가 내려간다면 서울과 인접한 김포시의 주거 수요가 대폭 상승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김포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는 김포시 북변동 329에서 2번지 1원에 위치하며 북변 3구역을 재개발한 1200세대의 대단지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은 831세대였고 일부 잔여 세대가 미분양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지하 3층에서 최고 29층의 높이이며 전용 59, 74, 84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입주는 2027년 12월로 예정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금리 인하를 예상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참고로 앞서 분양한 고촌 아파트 전용 84타입은 약 7억 2,300만원, 물결표 9억 5,800만원이었는데 북변 우미린이 약 1억 원 이상 낮은 가격입니다. 분양가와 자세한 계약 조건은 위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인근의 대장로, 김포대로, 김포한강로, 일산대교가 있어 자차로 서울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한 교통환경입니다. 자차 이동성이 좋기 때문에 서울 전세가가 높아지면 김포시로 유입되는 수요자가 많습니다. 또한 김포골드라인 걸포북변역을 도보거리에 두고 있는데요. 입주보다 앞서 2026년 말까지 증차 예정이기 때문에 배차 시간 단축 등으로 한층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반경 750m 거리에 서울 5호선 감정역, 가칭이 예정되어 있으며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선과 GTX D 노선 또한 예정되고 있어서 교통환경의 개선 및 미래가치도 높습니다. 단지 앞에 김포초등학교가 있는 학세권이며 김포시립중공도서관도 있는 우수한 교육환경입니다. 반경 1km 이내 홈플러스와 CGV, 김포시청, 행정복지센터, 김포우리병원 등 편의시설이 다양합니다. 북변 우미린에 뒤이어 북변 4구역과 5구역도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라 인프라 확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재개발 사업으로 김포뉴타운을 형성하게 되면 기존 주거단지와 함께 12,600여 가구의 신흥 주거지로 발돋움하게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5호선 연장, GTX, 인천 2호선 고양연장선 등으로 교통망 확충도 진행되면서 김포의 주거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또한 김포 한강시네폴리스 수혜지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북변 우미린 파크리브 미분양 아파트 선착순 줍줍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